존경하는 광주 민주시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의 대통령 후보 이재명 인사드립니다. 광주 시민 여러분, 제가 여기 오는 도중에 옆에 어디서 화재가 발생해서 부상자도 생겼다고 하고, 그래서 이 집회를 멈춰야 되는 거 아니냐를 가지고 캠프에서 논란이 많이 있었습니다. 다행히도 물적 피해는 큰 것 같은데 인적 피해가 이 많은 분들이 이 행사를 취소하고 돌아갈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돼서 그냥 유세를 진행하겠습니다만, 조속한 화재 진압과 피해가 더 이상 확장, 확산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광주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힘이 납니다. 제가 오일팔 광주 묘역에 조금 전에 참배를 하러 갔다 왔는데 그 상공에 갑자기 헬기 소리가 들렸습니다. 갑자기 십이월 삼일 밤에 국회 위로 날라오던 헬기 소리, 그리고 다시 천구백팔십 년 오월 광주 상공에 떠있던 그 헬기가 생각났습니다. 저는 십이월 삼일 그 밤에 무장군인 헬기를 봤지만, 그러나 그날 밤은 우리 시민들에 의해서, 국민들에 의해서 신속하게 군사 쿠데타가 제압되면서 더 이상 큰 피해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팔십 년 오월 광주는 헬기의 기총소사, 전일빌딩의 그 총탄 자국이 아직도 남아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조금 전에 본 만나뵌 재학이 어머니, 그 재학군은 저보다 당시에 한 살이 어린 학생이었더군요. 저는 팔십 년 오월에 성남공단의 노동자였습니다. 저는 방송을 보고 신문을 보고 어른들이 떠드는 소리, 시끄러운 잡담 소리 속에서 광주에 폭동이 일어났다. 광주의 폭도들이 무기를 탈취해서 군경을 학살하고 있다. 이렇게 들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생각하기도 싫은 그때 철없는 생각도 했습니다. 제 입으로 그 억울한 희생자들을 가해자로 표현하면서 비난했습니다. 그리고 한참 시간이 지난 다음에야 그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억울한 수백 명의 사람들이, 아니 그 이상이 총에 맞고 칼에 찔리고 쇠심이 든 몽둥이로 머리를 맞아 깨져서 쓰러져 갔다는 사실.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구금당하고 고문당하고 정신병자로 그렇게 고통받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제 머리를 집어 뜯어야 될 정도였습니다. 가짜 뉴스, 가짜 언론 보도에 속아서 제가 그 억울한 폭력에, 국가 폭력의 희생자들을 제 입으로 비난하면서 요즘 말로 이 차 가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과거가 현재를 돕고 죽은 자가 산 자를 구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 광주 학살의 그 참상이 저 이재명을 판검사 돼서 잘 먹고 잘 살면서 떵떵거려야지 이렇게 마음먹었던 저 이재명 같은 사람을 생각을 고쳐먹고 올바른 세상을 위해서 국가 권력이 남용되지 않은 공정하고 정의로운 세상을 위해서 살아야 되겠다고 마음먹게 해서 다시 탄생하게 하지 않았습니까? 그게 바로 저는 광주의 위대함이다.
그게 바로 이재명을 사회적으로 다시 태어나게 한 어머니, 사회적 어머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감사드립니다. 아마도 저처럼 광주를 직접 겪지는 않았지만 광주의 참상으로 광주 항쟁의 정신을 이어받아서 삶의 방향을 바꾸고 이 나라 민주주의와 살만한 사생을, 세상을 위해서 살기로 다시 태어난 사람들이 무수히 많을 것입니다. 그래서 팔십 년 오월 광주의 과거 역사는 천구백이십사 년 오늘을, 오늘의 이 대한민국을 다시 구한 것입니다. 광주에서 쓰러져간 그 수없이 많은 광주 영령들이 수없이 많은 사람을 일깨워서 십이월 삼일 군사 쿠데타 내란을 진압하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광주의 주먹밥이 이천이십오 년 선결제로 광주의 그 십 일간의 대동세상이 빛의 혁명의 우리의 꿈, 우리 유월 삼일 이후에 만들어질 새로운 대한민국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광주는 여전히 살아있는 지금의 역사입니다. 바로 이 장면이, 오늘의 이 자리가 빛의 혁명으로 이어지는 광주 오일팔 정신이 살아 숨쉬는 역사의 현장이다. 맞습니까, 여러분? 우리 위대한 대한 국민들은 기득권자들이 만들어낸 그 숱한 위기와 역경을 스스로의 힘으로 언제나 이겨왔고 작년 십이월 삼일에도 이겨냈던 것처럼 앞으로 유월 삼일을 넘어서서 전혀 새로운 국민의 주권이 제대로 실현되는 평화롭고 안전하고 인권이 보장되는 자유와 평등이 넘쳐나는 진정한 민주공화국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그 주역이 될 것이다. 맞습니까, 여러분?